짜잔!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아, 역시 동막골이에요. 제가 물이 없을 줄 알고 조금 그랬는데, 아, 역시 아주 물이 그득합니다. 제 생각은 아주 그냥 없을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물 아주 쫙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건지는 바로 위에 있고요. 짜잔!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저는 동막골에 와 있고요. 이거 동막골 요거 지금 나온 땅 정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전에 저쪽에 집도 하나 나왔는데 그때 안 됐었죠. 아, 그게 약간 무허가가 돼가지고 좀 그랬는데, 하여튼 이 동막골 요 자락에 있는 땅이 안 나와요. 정말 죄송스럽지만 주변 환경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쫙 돌려서 제가 요거 빨리 화면 전환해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옆에 지금 멍멍이 친구가 와가지고 나를 아주 쳐다보고 있는데, 아, 제가 좀 이렇게 달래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빨리 화면 전환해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짜잔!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요게 지금 땅 모양이 요렇게 지금 앞에 부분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도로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아, 오늘 연락 뛰어야 됩니다. 도로가 이렇게 연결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계곡 올라가는 땅이고 바로 도로랑 연결돼 있어서, 이게 보시면 도로 지분이 내가 봤을 땐 이거 땅이 더 들어가 있어요. 더 커. 지금 130평이 아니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요렇게 돼 있어 가지고 어디까지? 아, 저 끝까지 쫙 연결된다니까요. 이렇게 쫙 연결되는 겁니다. 오, 어디까지? 아, 이거 한참 가네. 이거 130평 치고는 굉장히 크네요. 바로 여기 지금 도로 있는데 기점을 해서 도로에 딱 붙어 있어요. 요렇게 붙어 있고 바로 물건지 경계까지 이렇게 딱 지금 철망까지 딱 돼 있습니다.
자, 요 맨 마지막에 지금 보여드렸던 거기 철망 있는데 지금 가로수들이 쫙 보이시죠? 여기 지금 요 오른쪽 편에 지금 약간 왼쪽 파릇파릇한 거 말고 여기 지금 약간 파릇파릇한 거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경계 부분 해가지고 이 나무를 자르는 건 좀 그럴 것 같아요. 아주 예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지금 이제 그 제 차 앞에 있는 데까지 거기 진입로고 울타리까지 다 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지금 파릇파릇한 나무 요 앞이 사실은 경계 부분에서 잘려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도로 부분이 더 들어가 있어요. 15 평 정도 되는 것 말고 지금 땅이 훨씬 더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 환경 쫙 예쁘게 돌려서 이렇게 보고 제가 요거 PC상에서 예쁘게 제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자, 요거 오늘 보여드릴 거 요 땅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은 여기 지금 엄밀히 얘기해서 지금 도로 지분이 훨씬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딴 분들은 지금 딱 도로만 쓰게 되는데 이분은 요 앞에 진입로 부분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요쪽 지금 파릇한 부분, 요 녹색 부분이 전부 도로 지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땅 평수보다 훨씬 많이 쓰고 있는 거죠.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10평 정도 더 쓰고 있어서 글쎄요, 한 130평 분위기가 나지 않고 한 140평 정도? 그리고 또 여기 지금 이렇게 걸어가셔가지고 요 다리 건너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요쪽 왼편으로 가셔도 다 계곡입니다. 2, 3분 거리 안에 있는 연천 계곡 땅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내산리. 아, 내산리 아주 기가 막힙니다. 병풍처럼 딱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글쎄 요런 땅 또 나오기가 쉽지 않아서 여기 농막 올려놓고 텃밭 꾸미기에는 아, 글쎄 그냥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다 그러면 제가 빨리 토지 이용 계획원을 꺼내드리면요. 경기도 연천군 연천읍 동막리 면적해서 도로는 지금 전체 평수는 130평인데 그 도로는 15평, 그 다음에 원래 토지 115평 해가지고 130평입니다. 평당가 83만원에서 1억 800만원에 모시고자 합니다. 제가 또 요거 계속해서 작은 땅 예쁜 땅 나오면 바로 또 연결하겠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